됩니다. 자, 이어서 이제 혈액의 순환 파트인데요. 혈관의 종류와 특징인데요. 먼저 그림으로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혈관 하면은 이제 동맥, 정맥은 좀 말씀을 드렸죠. 동맥은 심장에서 나가는, 그죠? 높은 압력을 견뎌야 된다. 높은 혈액의 압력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두껍다. 자, 근육층이 두껍다. 그리고 탄성 섬유가 발달되어 있다. 수축, 그죠? 복원력. 다시 수축했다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이런 것들이 잘 될 수 있도록 탄성 섬유층이 발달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맥은 온몸을, 자, 동맥에서 출발해가지고 온몸 다 돌고 심장으로 돌아오는 거니까 어때요? 혈액의 힘이 약하겠죠? 혈압이 굉장히 낮은 곳이 바로 정맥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류하지 않고 가야 되기 때문에 뭔가 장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안에는 판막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정맥에는 판막이 있어요. 판막은 뭐다? 거꾸로 흐르는 걸 막는 거다. 이쪽에 심장이 있습니다. 자, 일로 흘러야 되는데 여기에 혈압이 너무 낮아요. 왜요? 온몸을 다 돌고 왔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도 계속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럴 때 이 판막 때문에 왔던 놈이 다시 거꾸로 가지 못하도록 해준다는 얘기고요. 그죠? 그러면서 이동할 수 있도록 주변 근육에서 수축과 이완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만히 서 있지 않고 우리가 다리를 푼다거나 그런 것도 정맥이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뭐 밤에 잠을 잘 때도 우리가 막 몸을 뒤척이는 것도 정맥의 혈액순환을 위해서 좋은 거죠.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우리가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좋은 거다라는 게 바로 이러한 정맥의 혈액순환 때문에 얘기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러한 동맥과 정맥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간에 뭐가 있다? 모세혈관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가는 관들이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이 전체 총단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총단면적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가는 혈액이 이쪽으로 가면서 느려지는 거죠. 혈액의 속도가 느려져요. 이 느려지고 총단면적이 넓은 게 어떤 장점이 있느냐? 주변에 있는 세포, 주변에 있는 조직액과 물질 교환이 유리하다는 거죠. 양분이라든지 또는 기체의 교환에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특징들로 여러분들이 설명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뭐 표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죠? 동맥, 정맥, 모세혈관. 동맥에서 정맥으로 가는데 그 사이에 모세혈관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봐주시고, 그 다음에 모세혈관은 여러분들 총 단면적이 넓어서 혈류 속도가 느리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보시면 한 층 또는 뭐 교재에 따라서 뭐 한 겹이다. 다 좋아요. 한 층이다. 얇은 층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주변과 물질 교환이 유리하다. 혈액과 조직세포 사이에 뭐 기체 교환이라든지 또는 양분 교환, 물질 교환에 효율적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부등호 형태를 잠깐 좀 보시면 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동맥이 제일 크죠. 심장에서 멀수록 낮아져요. 그 다음에 모세혈관, 제일 작은 게 정맥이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단면적. 총단면적 지금 말씀드렸는데 모세혈관이 제일 넓어요. 그 다음에 정맥, 그 다음에 동맥. 그 다음에 혈류 속도.
제일 빠른 게 여러분들, 제일 느린 건 모세혈관이죠, 여러분들. 총단면적이 제일 넓으니까. 그리고 동맥, 정맥, 모세혈관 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 하나 간단하게 좀 정리해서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요, 이제 혈액순환 경로를 보겠습니다. 혈액순환 경로는요, 전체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그림 한번 볼게요. 아, 이 그림은 아까 말씀드렸죠? 정맥에서 이제 혈액이 이동할 때는 혈압이 낮기 때문에 역류할 수 있다. 그래서 판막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 근육, 예, 주변 근육 같은 것들이 이렇게 수축과 이완, 수축하는 그림이죠. 눌러요. 눌러요. 이쪽은 못 가요. 역류 못하고 이쪽 방향, 한쪽 방향으로만 흐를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해 준다라는 얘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여기가 이완되더라도요, 여기 판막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왔던 혈액이 이쪽으로 못 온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자, 주변 근육의 수축과 이완, 그리고 판막이 있기 때문에 정맥에서도 혈액이 한쪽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보시죠. 자, 혈액의 순환에서요, 여러분들이 이제 쭉 보실 게 명칭들을 한 번 정도씩 여러분들이 적어주셔야 되겠어요. 명칭들. 그래서 이제 우심실에서 나가가지고 이제 폐동맥 지나가지고 폐 거쳐서 들어오는 게 이제 폐정맥이 되는 거죠. 여기 좌심방이죠? 좌심실이죠? 자, 온몸 다 지나가죠? 자, 온몸 다 지나가는 게 대동맥이죠? 이렇게 돌아 들어갑니다. 이게 다 대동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정맥으로 합류한다. 하대정맥, 그 다음에 머리와 팔 쪽은 상대정맥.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대동맥에서 이제 상대정맥, 하대정맥으로 가는 건 대순환, 체순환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동맥을 지나서 우리가 폐정맥으로 들어오는 것은 폐순환 또는 소순환이라고 합니다. 이 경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경로를 외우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요. 경로 안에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동맥혈과 정맥혈만 확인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 소장으로 들어가는 동맥을 우리가 이제 장동맥이라고 부르고요. 이름하여 장동맥, 그 다음에 간문맥이라는 게 있고요. 여기 간정맥이라는 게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죠? 식전에는요, 어때요? 간문맥의 혈당 수치가 매우 낮겠죠. 여기가 간정맥이 간문맥보다 식전에는 혈당이 높겠죠. 하지만 식후에는 여기의 혈당이 여기보다 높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콩팥동맥이라고도 하고
이전에는 신동맥이라고 불렀죠.
여기는 이제 노폐물이 많이 들어있겠죠. 여기서 노폐물이 걸러지니까 여기 노폐물이 상대적으로 적겠죠. 그죠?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콩팥에서 이제 오줌을 통해서 요소라고 하는 것이 빠져나가지만 콩팥에서 요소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요소는 간에서 만들어요.
여기에서 요소를 합성합니다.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게 여기는 요소라는 노폐물을 오줌으로 버려주는 기관이지 요소를 만드는 기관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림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순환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 혈관도 하나 있죠? 요건 이름 뭐라고 하면 될까요? 여기는 이제 소장으로 가는 동맥, 장동맥, 간으로 가는 동맥, 요건 간동맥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명칭은 소개를 잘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놓치시는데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